감사합니다. 21일 저녁 기도회를 통해서 제가 제일 은혜를 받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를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이 3주 기도회 준비하면서 며칠 안 남은 것이 너무 아쉬운 거예요. <laughs> 우리 어떤 분들은 또 너무 긴 거 아니야? 너무 힘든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며칠 안 남았는데 이 시간들을 어떻게 보내야 되지? 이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하면서 초등학교 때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 이 핫도그 하나 먹는 게 굉장히 귀했거든요. 근데 그때 핫도그는 요만한 소세지를 나무젓가락 끝에 끼워가지고 밀가루를 크게 이렇게 해가지고 튀겨서 이렇게 케첩을 바르고 설탕을 발라서 이렇게 팔았어요. 근데 그걸 먹으면서 이렇게 한 입 팍 물면 이게 확 줄어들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근데 제일 아까운 거는 뭐냐면 그 조그만한 소세지가 없어질까 봐. <laughs> 그래서 그 소세지를 아끼면서 이렇게 벗겨서 먹고 마지막에 그 소세지를 빨아 먹으면서 야, 이거 없어지면 어떡해. <laughs> 그렇게 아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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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렇게 먹었던 생각이 나더라고요. 우리 며칠 남지 않은 21일 기도에 정말 아끼고 아끼고 힘을 다해서 우리 21일 우리 정말 하나님 큰 은혜 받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유명한 화가이며 조각가인 미켈란젤로 일화를 제가 봤는데요. 그 미켈란젤로는 이제 젊을 때부터 하나님을 굉장히 이렇게 따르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그림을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작품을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하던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모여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우리 여러분들 모이면 어떤 이야기 합니까? 제가 이 예화를 보면서 우리나라 사람이나 외국 사람이나 똑같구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사람들 모이면 남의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남의 험담 이야기하는 거 좋아하고, 누가 사업 망했다더라 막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렇게 다른 사람들 이야기하는 것, 다른 사람들의 약점이나 다른 사람들의 오점을 이야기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 외국 사람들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점점 이야기가 친구들의 험담이나 잘못된 것들, 그런 문제점들을 이야기하는 쪽으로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미켈란젤로는 이런 말 하기 위해서 모인 게 아닌데, 그래서 친구들이 그렇게 막 이제 왁자지껄 떠들어대는데 미켈란젤로가 그냥 허공을 보면서 생각에 잠겼다고 합니다. 한참 떠들다가 이 미켈란젤로를 친구들이 보더니 너는 왜 그래? 그렇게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 미켈란젤로에게 무슨 생각하냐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이 미켈란젤로가 그렇게 이야기했답니다. 나는 어떤 그림을 그릴까? 오직 그 생각뿐이라고. 어떤 하나님의 멋진 작품을 만들어낼까? 오직 그 생각뿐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냐고 이제 물어보게 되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들의 관점이 그림 이야기로 이렇게 흘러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미켈란젤로가 그림을 이야기하면서 나는 정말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세상을 그려보고 싶다. 우리 같이 한번 그려보지 않을 거냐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친구들도 아, 그럼 너무 좋겠다. 그러면서 친구들이 같이 우리도 같이 그림을 그려보자. 그러면서 같이 이렇게 화실로 와서 큰 캔버스 그 하얀 종이 위에 이렇게 그림을 그리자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미켈란젤로가 붓을 딱 가지고 와서 큰 화면에 점을 탁 찍습니다. <laughs> 그리고 친구들에게 물어보죠. 아, 친구들아, 너희들은 무엇을 저 화면에서 저 그림 여러분들 보십시오. 무엇을 보고 있냐고 물어봅니다. 그 친구들이 한참을 생각하다가 똑같이 모든 친구들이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그야 당연히 가운데 있는 저 점을 보고 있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미켈란젤로가 그렇게 이야기하죠. 나는 저 점이 아니라 저 넓은 그 넓은 흰색 부분에 무엇을 그릴까를 보고 있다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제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 이야기를 보면서 생각한 것이 있었습니다. 내가 사람을 보거나 내가 나 자신을 볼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넓은 부분을 보기보다는 내 작은 실수, 내 작은 그 흠집들을 보고 괴로워할 때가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옆에 있는 분들을 볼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 넓은 부분을 보고 있습니까? 아니면 옆 사람의 그 흠집이나 오점을 보고 있습니까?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은 전혀 다른 것을 느끼게 되고 전혀 다른 삶을 살아가게 된다고 합니다. 이 미켈란젤로도 만약에 그 점 하나만 보고 있다면 그 밖에 넓은 부분을 무엇으로 채워야 할지를 아마도 시야가 좁아져서 잘 그림을 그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늘 오점보다는 넓은 부분에 창조적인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실지를 늘 보는 사람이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저희들도 세상을 바라볼 때 세상의 문제점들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넓은 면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부분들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다 보면 오점이 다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리 깨끗하게 살아보려고 노력해도 우리가 길을 가다가 조심해도 흙탕물이 튈 때가 있고 또 잘못된 오물이 묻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조심하고 내가 아무리 바르게 살아보려고 노력해도 세상을 살다 보면 내 오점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나의 그 부족한 부분들을 보면서 괴로워할 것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을 보시면서도 나를 통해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한다면 우리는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하나님을 늘 기대하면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을 선택하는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누구일까요? 사울 왕이죠. 사울 왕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보면 사울 왕은 굉장히 멋있는 사람으로 표현을 합니다. 키도 굉장히 크고 용모가 준수하고 굉장히 잘생긴 사람인 거죠. 그런 사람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렇게 왕으로 멋있는 사람이 세워지니까 백성들 얼마나 좋아했겠어요. 백성들이 환호성을 질렀죠. 그런데다가 외부에서 적이 쳐들어오면 나가서 앞장서서 싸울 사람이 없었는데 이 사울 왕은 앞장서서 싸움도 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겠어요? 백성들이 너무너무 행복했죠. 너무너무 박수를 치면서 좋아했죠. 그렇게 백성들이 이 사울 왕을 향해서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지를 때 점점 이 사울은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왕으로 세우셔서 이렇게 온 백성이 칭송을 받는 것이 너무나도 행복했다고 합니다.
점점 그는 우리의 인생의 참 주인, 참 왕이신 분이 누구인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사울왕은 하나님이 진짜 왕이라는 것을 잃어버리고 내가 이 나라의 왕이라는 것으로 이제 그가 점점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배하는 부분에서도 이 사무엘 선지자를 기다리라고 이야기했는데 전쟁 나가기 전에 기다리기보다는 내가 해치우고 빨리 나가서 적군을 물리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경히 여기고 쉽게 생각하고 나가서 싸우게 되죠. 또 오늘 본문의 바로 앞에 있는 15장, 하나님께서 결정적으로 이 사울왕을 떠나고 버렸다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랬냐면 하나님께서 이 압살롬이라는 나라를 쳐들어가서 그 모든 죄악과 우상숭배를 말끔하게 씻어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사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 마음대로 그곳에서 그 아각이라는 왕을 잡아옵니다. 그리고 소떼, 양떼를 이끌고 돌아오죠. 그는 굉장히 의기양양하게 내가 이 나라를 다 쓸어버리고 이 아말렉을 쓸어버리고 왕을 붙잡아서 그리고 백성들을 향해서 그 소떼와 양떼를 몰고 오면서 행복해하고 의기양양했습니다. 그리고 오면서 기념비까지 세우죠. 이야, 내가 정말 대단한 일을 해냈다. 그렇게 돌아온 사울왕을 사무엘이 찾아가죠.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고 진노하셨습니다. 왜 당신은 당신 마음대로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그때 사울은 뭐라고 했을까요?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내가 아말렉을 침공해서 아말렉의 왕을 잡아오고 그리고 소떼와 양떼를 이렇게 몰고 왔는데 뭐가 잘못됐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사무엘상 15장 21절에 그의 대답이 나와 있습니다. 나는 마땅히 그곳에서 멸할 것은 멸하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지 않습니까? 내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여러분들은 이 사울왕의 대답을 들으면서 무엇이 잘못된 것 같습니까? 사울왕이 잘못한 게 맞습니까?
아말렉을 진멸하고 아말렉을 쳐들어가서 그 땅을 파괴하고 왕을 잡아오고 살찐 소와 좋은 양들을 다 가지고 왔지 않습니까? 그것을 어떻게 쓰겠다고 이야기합니까? 예배 드리는데 내가 쓰겠다고, 내가 가지겠다는 것도 아니고 이 좋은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겠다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뭐가 잘못됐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죠. 22절에, 15장 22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 청종하는 것과 좋아하심같이 좋아하시겠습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순종하는 것이 제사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네가 어떤 이유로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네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도 우리 스스로가 교회 앞에서 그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대로 결과를 보십시오. 이렇게 잘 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사람들 앞에 보이기 위해서 좋은 모습들 이렇게 표현하고 잘해보려고 그렇게 애를 쓰면서도 그 속에 내 마음이 들어있지 않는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지 않는지를 우리는 늘 자신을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사울 왕에게 하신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래서 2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렸습니다. 참 슬픈 것 같아요. 이 겉으로 볼 때는 사울 왕이 굉장히 이렇게 교회를 위하는 것 같고 또 자기 자신을 이렇게 드러내서 내가 이렇게 잘했는데라고 이야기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그 수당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좋은 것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그렇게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사울왕을 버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그 사울왕의 용맹함과 잘생기고 그 뛰어난 그 모습들을 좋아하고 환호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보시는 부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마음을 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왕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 사무엘에게 말씀합니다. 이제 그 양각이라고 해서 그 뿔 안에, 지금 요즘처럼 그릇이 병이 없었던 시대라 그 뿔 안에 기름을 채우고 그것을 가지고 가서 새로운 왕에게 그 기름을 부으라고 말씀하시죠. 그 가야 할 곳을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베들레헴 이새의 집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새라는 사람에 대해서는 성경에서 많은 부분을 다루고 있지 않아서 정확히 이렇게 표현할 수는 없지만 그에게는 8명의 아들이 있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아들들이 굉장히 준수한 사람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무엘 선지자가 그곳을 찾아가죠. 찾아가서 이제 아들들을 다 정결케 하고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같이 예배를 드리자, 그렇게 말씀을 하고 이 이새를 초대하죠. 그리고 아들들을 다 정결케 하고 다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새가 이제 아들들 데리고 와서 이렇게 첫 번째 아들 엘리압입니다 하고 앞에 세우죠. 그 아들을 보니까 사무엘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laughs> 이 사울 왕을 봤을 때처럼 용모가 준수하고 굉장히 아름답게 보였던 거죠. 멋있게 보였고, 야, 정말 이 사람이구나. 그래서 이 사무엘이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이 사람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묻죠. 하나님께 뭐라고 대답하셨을까요? <laughs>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어디를 본다고요? 중심을 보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말하자 이제 둘째 아들일 아비나답이 지나가고 삼마가 지나가도 아무런 하나님의 응답이 없습니다. 아들들이 일곱이 다 지나가도 아무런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는 겁니다.
사무엘이 당황했죠. 왜냐하면 이 이새를 보고 아들들을 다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했는데 데리고 온 아들들이 다 지나갔는데도 하나님께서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예요, 하나님? 그래서 다시 이새에게 물어보죠. 당신의 아들이 이 7명뿐입니까? 라고 이야기하죠. 그때 이새가 막내 아들은 이런 곳에 참석할 만한 그런 인재는 아닙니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하고 지금 밖에서 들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때 사무엘이 그 아들을 데려와 주십시오, 데리고 오십시오 라고 이야기하죠. 그때 그 아들을 데리고 와서 보았는데 어떻게 보였을까요? 아버지의 눈에는 부족해 보였고 형제들 눈에도 부족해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보실 때는 사무엘상 16장 12절에 그 처음에 그를 본 표현이 나와 있죠. 이에 사람을 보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부족해 보였고 연약해 보였고 큰 일을 감당할 수 없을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보았을 때는 그에게는 빛이 났고 가장 아름답게 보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아름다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병원에 가면 건강검진할 때 엑스레이 사진 찍지 않습니까? 엑스레이 사진을 이렇게 찍으면 뭐가 보이죠? 뼈와 장기들이 이렇게 보이죠. 근데 엑스레이 그 촬영을 갈 때 얼굴을 예쁘게 화장하고 좋은 옷을 입고 그렇게 간다고 해서 그 모습이 보이나요? 보이지 않는 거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건강검진 갈 때는 예쁘게 화장하지 않습니다. 단장을 하고 가지 않죠. 왜냐하면 어차피 겉모습은 보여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 내면만 보여지죠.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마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은 엑스레이 사진을 보는 것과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너무 거치장 이렇게 <laughs> 너무 아름답게 꾸미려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너무 애쓰지 않아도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멋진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보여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아이에게 기름을 부었죠. 그 아이의 이름이 무엇이었을까요? 다윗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윗이 두 번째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지죠. 그런데 그 기름 붓고 바로 왕이 되었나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고 그때 10대 후반이었거든요. 사울왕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내가 이렇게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새로운 왕이 생겼다니 가만히 보고 둘 수가 없죠. 이 사울왕이 가만히 내버려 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10여 년의 긴 시간을 이 다윗이 도망다니는 도망자의 신세로 살아가게 되죠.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이었을까요? 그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들이 다 지나고 나서 진짜 왕이 될 때 불러가지고 이제부터 네가 왕이다 하고 기름을 부어야 되잖아요. 근데 왜 10년이나 전에 그렇게 사울왕이 눈을 시퍼렇게 뜨고 있는데 그때 불러가지고 이 다윗을 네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다라고 기름을 부으셨을까요? 그 광야의 10년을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로 보여주십니다. 비록 그 다윗의 인생을 봤을 때는 그 시간이 굉장히 괴롭고 힘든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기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다윗은 더 분명하게 깨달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어떤 것인지를 그는 광야에서 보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가 그 광야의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고 결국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부름을 받았을 때 우리 얼마나 행복합니까? 근데 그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셨을 때 그 행복이 계속됩니까? 그렇지 못합니다. 수없이 많은 역경들이 우리 인생 앞에 놓여져 있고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 앞에 길을 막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아들로 불러주셨으면 이제부터는 꽃길만 가야 되잖아요. 정말 행복한 길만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힘든 일을 많이 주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어려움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다윗이 광야의 길을 걸으면서 하나님을 더 분명하게 만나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지금 현재가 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라고 생각해서 너무 이렇게 힘들어하거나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이제 그 삶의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는 곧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있는 이 놀라운 일들을 이 다윗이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의 영광을 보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 삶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도 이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시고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그 모든 주변의 왕국들을 통일하시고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국가로 그 다윗 왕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왕으로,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우리를 불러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는 그렇게 고백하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세상에 선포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세상 가운데 드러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성경을 말씀을 이렇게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은 외모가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다. 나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준비하고 계시고 그것을 통해서 이 온 세상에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들을 선포하기 위해서 나를 부르셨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에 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제 경험하면서 왕으로 제사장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